6개월 살고 죽는다는데 난 뭐 장난 같냐?
죽긴 누가 죽어!
찬영이 췌장암 사기라는 사실을 알게 된 날, 주희에게 문자가 온다.
나 4등 당첨됐어. 750만 원이래. 오늘 저녁에 당장 모여. 아, 차이나타운.
주희는 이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일까?
아, 나 진짜 터진 줄 알았다니까? 아니, 근데 진짜 니 다 알지?
그렇게 주희의 로또 당첨 얘기가 끝나고 주희는 분위기가 이상함을 눈치챈다.
니들 진짜 좀 그래.
뜨끔한 미조와 찬영.
맨날 중요한 건 니들이 먼저 알잖아.
나 언제 또 그랬어.
짜잘하게 그래. 기억도 안 나.
삐친 주희는 쉽게 풀지 못하는데
주희야, 찬영이 아파.
이제서야 주희는 찬영이 췌장암 사기라는 것을 알게 됐다. 6개월밖에 못 산다는 말도 들어버리는데 찬영과 미조, 주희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.